보수는 부패로 망하고 진보는 분열로 망한다, 이렇게 했는데 이제는 정반대인 것 같습니다. 보수가 말이죠, 분열로 망하고 진보가 이제 부패로 망하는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말이죠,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말이죠, 그 후보가 떨어졌습니다. 보수 후보가 난립해서 그렇습니다. 보수가 이제 분열로 망한 것이 사실은 이제 어제 오늘의 얘기는 아니죠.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말이죠, 치러진 대선에서 여러분들 결과 아시죠? 문재인은 사십구 퍼센트 정도 표를 획득을 했습니다. 그런데 보수는 세 사람이 나왔죠. 홍준표, 안철수, 유승민. 이분, 이 세 분이 얻은 표가 말이죠, 오십일 퍼센트였습니다. 만약에 이 세 분이 후보를 단일화했다면은 문재인에게 정권에 넘어갈 리가 없는 거 아닙니까? 이제 더 이상 분열은 안 됩니다. 막아야 됩니다. 나라가 거들나거나 말이죠, 북한과 중국과 러시아의 손아귀에 들어갈 수 있거나.